천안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어르신들을 위해 지팡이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지팡이를 전달받은 어르신들은 학생들의 정성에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온양온천시장과 풍물 오일장 상인들의 상생을 위한 연구 용역이 발표됐습니다. 하지만 온양온천시장 상인들은 여전히 풍물 오일장의 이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하반기에 한 개국과 한 개 본부를 새롭게 신설합니다. 도시성장을 담당하는 도시성장본부와 문화체육 분야의 체계적인 업무를 담당하는 문화체육관광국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뉴스입니다. 천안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한 달 동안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어버이날 선물을 장만했습니다. 직접 지팡이를 만든 건데요. 정성이 가득 담긴 지팡이로 어르신들의 마음은 든든해졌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다리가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바깥 나들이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나마 지팡이가 큰 버팀목입니다. 천안 목천중학교 학생들은 어르신들을 위해 직접 지팡이를 만들어 전달했습니다. 독립운동 백 주년과 어버이날을 맞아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지팡이로 표현한 겁니다. 학생뿐 아니라 교사와 학부모들까지 한 달 동안 명아주 풀을 찌고 다듬어 백 개의 지팡이를 만들었습니다. 명아주 풀로 만든 지팡이 청려장은 무병장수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어, 행복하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어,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은 정성이 담긴 지팡이에 든든한 마음입니다.
학생들이 그 참 할머니들을 그저 생각하 할아버지 할머니를 생각해서 이리고 참 공들여서 이렇게 해줬으니 얼마나 고마워요.
손수 만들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정말 낙심하지 말고 희망을 갖고.
학생들은 지팡이와 함께 효자손을 장만했고 어르신들을 위한 음식과 공연을 준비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역의 어르신들 보면 인사할 수 있는 어떤 느낌, 그다음에 어, 평상시에 이제 그런 집에서도 어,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효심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우리 애국 어, 천안 청소년이 됐으면 좋겠다.
목천중학교는 이번 지팡이 전달을 계기로 명아주를 재배하기로 했습니다. 잘 자란 명아주로 지팡이를 만들어 어르신들께 계속해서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
아산 온양온천시장과 풍물 오일장 상인들의 갈등은 오래된 얘기죠. 아산시가 연구 용역을 통해 두 시장의 상생 방안을 내놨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온양온천역 하부 공간에 열리는 풍물 오일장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권곡동에서 이곳으로 옮겨온 이후 매 사일과 구일 닷새마다 장이 섭니다. 그러나 상설시장인 온양온천시장과의 거리가 워낙 가깝다 보니 오일장의 위치를 옮겨달라는 요구가 계속됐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손님이 많아요. 그런데 장날만 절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다 서울로 가고. 어. 사갖고 그냥 그리 갑니다. 여기는 안.
이런 가운데 아산시가 두 시장의 상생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연구 용역을 벌였습니다. 최근 발표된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온양온천시장은 지역민들을 위한 쇼핑 공간으로, 풍물 오일장은 지리적 이점을 살려 외지인들이 찾는 관광형 시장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우리 온양온천 전통시장은 지역민들의 생활의 그 소통의 장이나 문화 공간으로 특화시킬 예정이고, 온양온천 하부 공간의 풍물 오일장은 외부 관광객 유인을 통한 관광 자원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경쟁과 대립 관계가 아닌 협력과 상생을 통해서.
그러나 온양온천시장의 상당수 상인들은 여전히 풍물 오일장의 이전을 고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풍물 오일장의 이전을 고려하지 않고 있는 아산시로선 우선 각종 지원책을 앞세워 상인들을 설득해 나갈 방침입니다. 실제로 시는 온양온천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인 주차 문제 해소를 위해 이백십 명 규모의 주차타워도 신축할 계획입니다. 불과 수백 미터 거리를 두고 있는 두 시장의 갈등이 타협점을 찾아 상생 관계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 아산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이십삼 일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열립니다. 박람회에는 천여 명의 채용을 원하는 업체 구십여 곳이 참가해 일 대일 맞춤형 채용 상담을 진행합니다. 특히 올해는 장애인 채용관이 처음으로 운영돼 별도의 장애인 채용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구직자는 신분증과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챙겨 면접에 참여하면 됩니다. 아산소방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는 십삼 일까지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합니다. 소방서는 이 기간 연등 설치 등 화기 사용이 늘어남에 따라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원 등을 총동원할 방침입니다. 또 관내 주요 사찰 다섯 곳에 소방력을 우선 배치하고 순찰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산시 중앙도서관이 오는 십일 일 가정의 달을 맞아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행사를 마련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명화와 함께하는 꽃꽂이 특강과 카네이션 메모 수첩 만들기, 특별 공연 우리는 특별한 친구가 진행됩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도서관에 문의하면 됩니다.
천안 지역 여러 산업단지를 연결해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는 제육 산업단지의 민간 사업자 공모가 마감됐습니다. 산단 조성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자동차 부품을 중심으로 하는 첨단 산업들이 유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천안 제육 산업단지가 들어서게 되는 풍세면 용정리 일원입니다. 천안시는 지난해 십이월 용정리를 육산단 부지로 결정한 데 이어 지난달 산단 조성을 맡을 민간 사업자를 공모했습니다. 전국 이십이 건 건설사를 공모한 결과 태영건설 컨소시엄이 단독으로 제안서를 제출해 다음 달까지 심사를 진행합니다. 육산단은 구십칠만 제곱미터 부지로 이천사백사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교통이 편하고 풍세산단과 자동차 부품연구원과도 이어져 첨단 전자기계 산업체들이 유치될 전망입니다.
자동차 쪽이나 아니면 이런 쪽으로 해서 부품 연구와 관련이 있는 업체들에서 많이 이제 뭐 좀 올 걸로 이렇게 저희 판단을 하고 있고요. 가격도 좀 저렴하고 그 국도 바로 옆이잖아요. 국도가 붙어 있잖아요. 교통 여건도 좋고.
한편 충남도가 천안 아산역 인근에 추진 중인 강소 연구개발특구의 배후단지로 육산단을 계획하고 있어 여러 산업단지들을 연결하는 등 시너지 효과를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안시는 내년까지 특수목적 법인을 출범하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 준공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
오는 구월 열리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에 먹을거리 장터 참가 희망업소를 모집합니다. 먹을거리 장터는 향토 음식점과 즉석 음식점 등 이십여 개 음식점을 모집해 운영됩니다. 일 년 이상 천안에 위치한 음식점이어야 하며 모범 음식점, 천안 맛집, 위생등급제 지정업소에 대해서는 가점이 부여됩니다. 신청은 다음 달 삼 일부터 칠 일까지 천안시 식품안전과로 직접 접수하면 됩니다. 대한어머니회가 이천십구 년 전국대회를 개최하고 단체 운영 방향을 확정했습니다. 화성시 신텍스에서 열린 전국대회에는 국내 열 개 지역 연합회와 중앙연합회, 미국 동부와 브라질 연합회 등에서 사백여 명의 회원이 참석했습니다. 대한어머니회는 최근 발생하는 각종 사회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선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 가정을 돌볼 필요가 있다는 취지에서 새로운 단체 운영 방침을 기본으로 돌아가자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어머니회는 지난 천구백오십팔 년 창립된 여성단체로 모자보건 사업과 소비자 운동, 최근에는 환경운동까지 활동 영역을 확대해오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모두 천백십육 명이 응시한 올해 첫 검정고시에서 팔백사십오 명이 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응시 분야별로는 초졸 쉰다섯 명, 중졸 백팔십삼 명, 고졸 육백칠 명이 합격했습니다. 이 중 최고령 합격자는 고졸 검정고시에 합격한 성모 씨로 올해 칠십 세입니다. 합격증서는 이달 말까지 도내 각 시군교육지원청과 충남교육청에서 교부합니다. 세종시가 인구 증가와 더불어 늘어나는 행정수요에 대처하기 위해 올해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에도 조직 개편을 단행합니다. 한 개 국과 한 개 본부가 새로 신설될 예정으로 도시 성장을 담당하는 전문 조직이 생겨나게 됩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가 한 개 국과 한 개 본부 그리고 네 개 과를 신설하는 내용을 토대로 한 조직 개편 단행을 준비 중입니다. 이 경우 현재 일 실 육 국 일 본부 체제에서 이 실 육 국 이 본부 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 조직 개편에 따라 공무원 정원도 백한 명 늘어나게 됩니다. 이번 조직 개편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날로 발전하는 도시 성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도시성장본부를 신설하기로 한 겁니다. 현재 건설교통국 산하인 도시정책과와 도시재생과를 새로 신설되는 도시성장본부로 이관하고 도시재생과의 뉴딜 사업 담당을 신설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여기에 기획조정실 산하인 미래전략 담당관을 이관해 행정도시 지원과로 재편하고 공공시설 인수 담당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도시성장 동력 창출을 뒷받침하는 조직이 되는 셈입니다.
세종 스마트시티 조성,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전략 사업의 성과가 가시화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또 문화체육관광 분야의 체계적인 업무 추진을 위해 문화체육관광국이 새로 신설됩니다. 문화와 체육 관련 행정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데 따른 조치입니다.
문화체육과를 문화예술과와 체육진흥과로 나누고 체육진흥과에 생활체육 담당을 신설해서 시민들의 생활체육 기회 확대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감염병 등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보건환경연구원을 개원하고 미세먼지 관리 담당 등을 신설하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이런 내용 등을 담은 조직 개편안은 현재 입법 예고된 상태로 시의회 심의 의결 등을 거쳐 칠월 중 시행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우순입니다.
철도 시험선로 공사로 철거됐던 세종시 전동면 국제만화로 작품들이 다시 설치됐는데요. 재정비 대신 십 년째 같은 작품이 그대로 전시되면서 주민들의 관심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세종시 전동역 국제만화로에 육십 개 나라 유명 작가들의 만화 작품이 다시 전시됐습니다. 철도 시험선로 공사로 철거된 지 일 년여 만입니다. 하지만 같은 작품만 벌써 십 년째. 만화 작품의 색은 다 바랬고 녹까지 슬었습니다. 더욱이 관람로조차 설치되지 않으면서 절반이 넘는 작품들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전동역 국제만화로가 만들어진 건 지난 이천구 년. 삭막한 역 주변의 환경 개선과 함께 지역 명소로 만들기 위해 지역 인사들과 주민들이 천만 원에 달하는 제작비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관리는 제대로 되지 않았고 이제는 주민들의 관심마저 떨어진 상태입니다.
전에 좀 있었, 왔었어요. 와서 보고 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뭐 다 보다시피 뭐 다 흐려져 버리고 뭐 그림이라고 뭐 있어 지금?
지난해 시험선로 공사가 끝나고 작품을 재설치할 때 만화로를 재정비하겠다고 밝힌 면사무소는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입니다.
없다고 해서 그래서 뭐 만화 벽화를 여기에 다시 그려주고 그런 건 했었거든요. 이거는 그냥 원상복귀만 시키자라고 했었고.
국내 최초 기차역 방음벽에 조성된 국제 만화로로 모아졌던 관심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서 이제는 무관심이 돼버렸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로 이전한 정부 부처 장차관의 서울 집무실이 연말까지 완전히 폐지됩니다. 정부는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세종시의 기능을 강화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달성하기 위해 세종부처 장차관의 서울 집무실을 폐지하는 대신 행안부가 사용하던 정부 서울청사 공간에 공용 집무실과 영상회의실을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국무회의 등 정례회의체는 원칙적으로 세종에서 개최하기로 하고 내부 보고나 회의를 위한 서울 출장도 원칙적으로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으로 행정 비효율을 줄이는 동시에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신도시 내 교통량은 일부 줄어든 반면 대중교통 이용객은 증가 추세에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행복도시건설청이 지난해 십이월부터 약 두 달에 걸쳐 실시한 행복도시 제십일 차 교통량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제십 차 조사 때보다 인구와 자동차는 늘어난 반면 교통량은 오전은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하고 오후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비알티나 광역버스 이용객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대해 행복청은 행복도시가 추구하는 대중교통 중심 도시정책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이라고 자체 평가했습니다. 세종시가 영상 분야에 관심 있는 청년들에게 기업 홍보 영상 제작 경험을 부여하기로 하고 참여를 원하는 청년 스무 명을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 참여하는 청년은 홍익대 세종캠퍼스에서 다음 달부터 시월까지 주 사십 시간 근무하며 매달 백팔십칠만 오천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지원 희망자는 오는 이십사일까지 홍익대 세종캠퍼스 산학협력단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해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세종시가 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하는 광역 알뜰교통카드 운영 시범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세종시에 거주하는 시민을 대상으로 이달 중 광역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 명의 시민체험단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이 교통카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 누구나 교통비 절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제도로 정기권 할인 십 퍼센트에 보행이나 자전거 이용 마일리지 이십 퍼센트를 포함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토부는 지난해 세종과 울산 등에서 시범 운영한 바 있으며 올해는 열한 개 지역으로 확대 운영한 뒤 보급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한국자동차에서 전기 용접 업무를 담당할 직원 다섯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일공 오구공구 팔삼육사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권경열 농장에서 버섯 재배 업무를 담당할 직원 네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일공 팔팔일일 육사오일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조광산업에서 씨엔씨 선반 제작 업무를 담당할 직원 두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일공 팔칠팔팔 일육오칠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신송식품에서 식품 가공 업무를 담당할 직원 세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칠공 칠일일삼 삼공일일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회에서 스크린 인쇄기 조작 업무를 담당할 직원 두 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일공 삼이사이 팔팔이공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